안녕하세요. 방솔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김땡현님이 주문해주신 4배 대량양도 랜덤박스 5만원어치 구성 소개 영상이고요. 지금은 선착 3분만 3.5배가 아닌 4배로 받고 있으니 빨리 연락주시길 바랍니다. 구성은 이거랑 비슷하게 갈 것 같아요. 그럼 구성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5만방 4배여서 20만원어치로 진짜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중복은 5세트에서 10세트예요. 일단 이렇게 자수두부 떡메모지가 5권 들어갑니다. 구운날개님 출처 이런 B인스가 5세트 들어가요. 그리고 해랑이 출처 이런 치코님 도안 인스고요. 엄청 색감 쨍하고 진짜 예쁜데 이거 10세트 들어가요. 그리고 변덕님 출처 이런 유튜브 흑임자 인스 이거 10세트 들어가고 이거 되게 인기 많은 도안입니다. 그리고 유댕님 출처 북극여우 로비오 인스가 5세트 들어가요. 민지님 출처는 도넛두부 인스가 5세트 들어갑니다. 구운달개님 출처 운동하는 두부 인스랑 이런 로비오 미니 인스가 5세트씩 들어가요. 출처 이런 몇원 랜덤박스 도무송이 7세트가 들어가는데요. 이거는 원형으로 떼어지는 도무송이고 판매계분들이 쓰시기에 완전 유용해요. 그리고 해랑이 출처 이런 치코님 도안 도무송이 7세트 들어갑니다. 찌떼님 출처 이런 매미가 5세트 들어가요. 이것도 찌떼님 출처 누워서 게임하는 로비오 도무송이 5세트 들어갑니다. 홍님 출처 이런 앵꼬님 도안 꿀벌통 도무송이 7세트 들어갑니다. 자리를 조금 바꿔주고 왔고요. 다시 이어서 소개를 드릴게요. 이거는 예린이님 출처 푸푸포카예요. 이건 이런 도안입니다. 5세트 들어가요. 그리고 윙크님 출처 이런 뽀또 2컵 포카가 5세트 들어갑니다. 윙크님 출처 봉제인형 모아 포카 5세트 들어가요. 저는 홍님 출처 이런 앵꼬님 도안 포카고요. 이게 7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까지 물품, 본품 소개는 끝냈고요. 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덤으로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하고 기본 믹스덤하고 간식, 목걸이 덤까지 들어가요. 이렇게 영수증 하고 쿠폰 10장 들어갑니다. 지금 이렇게 4배 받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연락 주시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이랑 댓글에 제가 링크를 걸어뒀어요. 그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안녕!